저 잠깐만요. 저 일 위 미션인데 잠깐만. 잠깐만 저 일 위 미션 잠깐만. 야, 큰일났어. 나 일 위 미션이야. <laughs> 야, 이게 뭐야. 야, 이게 뭐냐고. 아, 진짜 씨. 야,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다시 원래 쓰던 키보드. 아니 진짜 그, 이게 이게 진짜 이렇게 차이가 있나? 그래, 이런 데 달려주지 말 것 같아. 와, 그냥 두팔패 진짜 밀리긴 한다 바깥으로. 잡혔어. 잡혔어. 거리 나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와, 나 일부러 거리 맞추려고 뛰어 <laughs> 일부러 부스터를 껐어. 와, 씨, 이게 되네? <laughs> 야야야야야, 야, 미친. 아니야, 고가는 잡을 수 있어. 오늘의 제황님이라면 잡을 수 있다. 아, 근데 드래프트가 다 해야 되는데 드래프트가 안다.
오, 큰일 날 뻔. 야! <laughs> 와! 진짜 잡았다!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잡네, 와. <laughs> 와, 장난 아니다, 진짜. 와. 그래, 내 키보드 문제가 아니었어. 아, 키보드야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괜히 니 탓을 했네. 아, 내 손이 문제였네. 어, 내 컨디션이 문제였어, 이거는. 가로막힌다고 당황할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라인 똑같으면 막히게 되어 있어. 침착해서, 예, 내가 갈 길 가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면 이겨요. 막힌다고, 예, 너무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. 막히면 막힌 대로 가다가 그냥 기회 봐서 역전하면 되는 거예요.